안녕하세요. 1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인천 운서동에 위치한 스테이 영종입니다. 운서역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리모델링으로 쾌적하고 따뜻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변 인프라도 좋고 엘베가 있어서 편하게 이동 가능하답니다. 넓은 공용 공간에 탁 트인 복도, 깔끔하고 밝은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복도는 아늑하게 꾸며져 있으며 방마다 도어락 설치 및 CCTV로 관리하고 있어서 안전합니다. 현관에 개인 신발장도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답니다. 주방도 아주 깔끔하고 요리에 필요한 제품들이 전부 잘 갖춰져 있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모닝커피를 마실 수 있답니다. 이외에 커피머신, 토스터기, 전기포트, 전기밥솥까지 전부 잘 갖춰져 있네요. 다양한 라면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서 아주 든든하네요. 세탁기와 건조기는 세탁실과 주방에 각 한 세트씩 총 2세트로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에 깔끔하게 인테리어된 방이네요. 세련된 인테리어의 침대를 높여서 아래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만들어준 센스 있는 방이네요. 침구도 깔끔하고 수납 공간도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타입의 룸들이 있으니 직접 와서 보시면 더 마음에 든답니다. 지금까지 인천 운서동에 위치한 스테이 영종 소개였습니다.